도라에몽 아님?
왜?
고조 사토루는 좀 에반데 고조 사토루도 좀.
뭐 토토로나 그런 애 아님?
요즘 애들 도라에몽 모를 듯.
나 근데 옛날에 갔을 때 토토로 인기 진짜 많았는데 일본에.
아니 그 드래곤볼 걔 아니야? 오공? 아니면 루피 아닐까? 아니, 고조 사토루는 저기 루리웹에서 인기 있을 것 같고.
루피는 한국에도 있는데.
뭔지 알겠.
누군데?
미소리.
거 빠른 새끼 아직도 있음?
이거 보는 거마다 달라.
지브리 소속 애들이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모르는 당연히 피카츄 아님?
완에 피카츄가 1일 듯?
아니 나 근데 이거 별로 말하고 싶지 않아.
뭐예요?
어? 아니야.
네가 원하는 애가 한 명도 없어서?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싫어하는 애가 있어서.
누군데?
누군데?
이제 고조 사토루 너무 높이 있어가지고 별로 말하고 싶지 않은.
그러니까
대충 순위가 변하긴 하는데 늘 있는 새끼가 일단 리바이 이거랑 그 고조 사토루랑 저기 명탐정 코난의 그 코난 큰 버전이랑 괴도키드랑 그 쥐새끼랑
리바이 살짝 있지.
쥐돌이?
응.
피카츄랑 피카츄.
아, 피카츄. 쥐돌이 엄마 이번 겨울 힘들다며?
새끼 또 뭘 보고 온 거임?
이 새끼 뭐 이상한 거 본다고 계속 자랑해 이 새끼.
말 쥐돌이는 그건 아니냐 검정 고무신?
<laughs>
아니 이 새끼들은 진짜 나만 이상한 놈으로 몰아가네.
멋있다.
진짜 다 알고 있으면서 지들도.
맞는 듯.
뭘 다 알고 있어 씨발. 그게 뭔데 개새끼야.
아니 님들도 다 알고 있잖아.
<laughs> 이돌이 씨발.
아 뭐 니네 계속 그렇게 사람 병신 만드는 거 재밌냐? 아니 너네도 사실 다 알고 있잖아.
아, 역캐는 잘 모르겠다 내가.
넌 여자 안 좋아하니까.
이게 좀 내리니까 좀 아는 얼굴이 보이네. 보아 행콕 막 이런 거 있고.
세레나가 왜
고아행동?
세레나요?
세레나도 몰라?
여의필 몇 등임?
아 뭐에 뭐 씨발 여의필이야.
여인의 일본이 아니잖아.
여의필 없어 씨.
샤오 몇 등임?
업.
아니 샤오공주 좋아함?
할머니도 좋아함.
뭐요?
되게 평등하다.
근데 나 영상 자료로 가지고 있어. 할머니 아니야. 여기까지만 할게.
님 그렇게 폭로전으로 가면은 누가 유리한지 뭐 아실 텐데요?
<laughs>
<laughs> 폭로전 이러네 씨발. 저 뭔 말 안 했는데요 진짜로.
엄마 안 했다고? 뭐.
오.
이 녀석들 강하다.
어? 뭐야?
そう。
노른자 햄.
福音がもたらされたのね。
이 새끼 아주 공산주의에 빠전.
には入らないわ。
세상에. 총 들고 맞디라는 거 도대체.
<laughs> 그니까
少しは話を聞きなさい。
오!
소화기 원툴.
さあ、こんな廃墟みたいなとこにいるなんて思わなくて。私を責めに来たのね。
니마 알겠어요.
私は。
이거 자세 봐.
아 씨발 어쩌라고.
けどね、もう大丈夫なの。
뭐야.
最悪の事態は回避できるの。
이게 각성한다 봐. 뭐야, 씨발. 이 씨발.
씨발.
이게 어떻게 챙겨야 되는 거야?
아군이랑 싸울 때 제일 센 새끼.
야,
팔 터지는 터짐.
야,
<laughs> 씨.
저기 대가리 파란 새끼들끼리 잘한다. 이 새끼 뭐 가렌 아니냐? 씨발 맞은 거 까먹기.
<laughs> 씨발.
씨발 얘는 뭐야 씨발 그걸 애초에 쓰지.
私もドッペルが使えるの。
그냥 스파이더맨이 따로 없네. 와.
뭐 존나 무식하게 싸워. 마법소녀 새끼들이.
神浜市に来てこの町
뭔데? 여기서도 영파를 오, 역시 큰일은 소화기가.
네, 여기서 좀 정치를 좀 많이 하긴 함. 소화기가.
まどかを見殺しにする気。やめて、さやかちゃん。ホムラちゃんは悪くないの。こんな話を聞いたのに随分と冷静じゃない。
바로 정치.
知って
이쁘게 나오지 않아?
원래 이쁜데요?
뭐야 씨발.
ただ今回は今までにはない出来
오, 막 유혹함?
<laughs> 지랄.
事。
그냥 결연한 표정으로 똥을 싸놓. 존나 잘 이겨야 한다. 둠칫둠칫. 딸까?
なかったよ。私たち魔女にだって勝て たんだリリー、本当に要さんを救えるかもしれない。
씨발 선비로 다구리 까불고. 마미씨 지금 어디 계세요? 사야카짱한테서 이야기 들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모두를 구해 보일 테니까.
マギウスって何なの？あの辺りの魔法少女ガード硬すぎない？
아, 현대미술.
無事だといいんだけど。要さん。ごめんなさい。
어.
でもちょうどよかった。
둘 다 존나 비슷하네.
面倒なのに追いかけられちゃってさ。ちょっと手伝えよ。いるぞ。
월클 양성소.
진짜 인재양성소네. 오, 씨.
ごめんなさい。
오, 씨.
大丈夫でした？あなた、あの時の。ナちゃんなら予報では。
이거 뭐 신호등이야 씨발?
ふっふん、そこはですね。
주민 보는 거 같네.
待たせたわね。ここから先乗り心地は期待しないでちょうだい。低覚悟で飛ばすわよ。
헐.
아이씨.
면허 정지 받을 각오로 밟은다며.
今のところは順調 順調。
범죄자는 취급 안 함.
イロハ、聞こえる？
이미 면허가 없는 거 아니야?
イロハ。
이 새끼 애초에 차도 지 거 아닐 것 같은데?
ミ チオさん、マミさん。本当にマミさんなの？魔力を。
뭐야 씨발.
ティロフィナーレ、ホーリーナイト。
노른자년.
ックスリラックス。もう頑張らなくてもいいんだ
뭐야, 씨발.
<laughs>
よ。
어차피 그냥 그 뭐지? 그 짱개녀 아님 쟤?
どこにいるの？
50점짜리.
결박당하는 줄.
아, 멋있어요.
개또라이 아님 저거?
저기도 미친 것 같아.
저게 뭔 씨발 마법이야.
数なら負けないわよ。
물량이라면 지지 않는데요. 뭐 중국이냐 여기는?
10. 와, 지랄 났다.
뭐 50점이라. 뭐야 씨발. 마법 좀 쓰면 안 되는 거임? 아 존나 아프겠다 세상에.
아, 아우, 씨. 어? 아니, 이 새끼들 마법은 그래서 언제 쓰는 거임?
いつも
뭐 어이가 없네 씨발.
任せて。
역시 큰일은 파란색들이. 저런 게 마법이지 뭔 씨발. 이전에 뭐 다리우스랑 트런들 싸우는 거 보는 것 같아. 씨발.
아, 마법 멋있다.
鶴乃ちゃんは最強
헐.
とが拒絶された。
차단.
そんな、どうして。
정지 먹었네.
伊八代さん、もう一度コネクト。
한 번 더 죽이라고?
<laughs> 아이씨.
で私、あの子のこと分かってない。
역시 핑뚜.
分かってあげられなかった。
공감 능력 떨어지는 여자는 여자가 아니죠. 더 이상.
니마. 아니, 여자세요?
자지 맛을 봐야. 자기 맛을 봐야지.
はい、お待ち。バンバンザイ特製山盛り麻婆酢豚だよ。
야, 씨발 이게 곱빼기라고? 난 왜 망한 건지 알겠는데 여기가?
아, 씨발, 그럴 것 같았어. 아, 특대 곱빼기 탕수육 한 손에 들어가는.
특대 곱빼기 탕수육 한 손에 들어온.
<laughs> 이 새끼 나랑 대사 겹치는 거 봐.
뒤진 게 다행인 걸지도. 이러니까 이해를 못하지. 저거를 지금 특대라고 생각하는데 일반인의 눈에로는 음.
이러고 이제 28,000원. 그리고
와, 저 진짜 주방 꼬라지 마. 이거 씻는 거 맞냐?
아씨.
そうだよ。
10년에 한 번 있을 대성황 손님 8명.
見つけたんだけど。別じゃ難しそうね。こっちはみんないるし大丈夫よ。心配しないで。メルが死んだ。なんであの時大丈夫だって。思ったより強かったの。違うよ、鶴乃ちゃん、そうじゃないよ。
저 새끼 뭘 한다고 저러는 거야? 오늘의 반성. 사기 메모를 팔아먹었다.
특대 탕수육 200g. 애초에 중식 자체가 난이도가 존나 높은데 이런 새끼가 요리를 하고 있다?
아니 그러니까 얘는 요리를 그 다른 걸로 가야 되니까 그 저녁에만 운영하는 특별 메뉴.
니마.
이거 뭔데 가격이 막 50만 원 이렇게 돼요? 근데 거기서 이제 항상 앞치마만 입고 나오던 애가 정말 앞치마만 입고 나와서
<laughs> 진짜 한단 새끼. 치로노?
츠루노보단 포르노.
오이씨.
中華飯店万々歳へようこ
아니, 이렇게 구석에 있는 작은 중국집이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そ。ことどうでもいい。
정말 맛있어서 오래 살아남은 집이거나 아니면 망해가는 중이거나.
鶴乃ちゃんは 鶴乃ちゃんだよ。
요리나 좀 열심히 해라, 씨발. 요리가 다 없으면은 특별 메뉴를 팔아야지.
私がいけなかったのね。八千代さん、強いから大丈夫。いい。
<laughs> 헐, 씨발.
아니, 친구 다가오는데 석궁부터 꺼내는 새끼랑 새끼 뭐야 그냥.
大丈 夫じゃね。もういいだろ。八千代さん、もう一度鶴乃ちゃんにコネクトを。です。八千代さんもちゃんと分かったはずです。
저 새끼도 지금 존나 몰아넣고 있는데?
み んなに厳しすぎま、自分自身に対しても。
실패하면 넌 뒤진다. 존나 때리는데 그냥? 오, 뭐야. 다시 약해짐. 이거 뭐 짜장 소스 묻은 거 아님 이거?
解けるぞ、急げ。
뭐야 저거. 빵칼 아니야?
マミさんゲット。
아, 씨.
やったー。まどかちゃん、はい、これぞ。
이거 벌레 듀오.
오.
헐.
지랄.
魔女が逃げていく。焼ける ぜ。
어, 예, 이거 꼭 집어.
그냥 <laughs> 아니 씨.
ごめんなさい、私。
큐베가 뚫리는.
僕たちにはこの病室だけが確かな全てで、の存在だけが外の世界だった。
아, 저기 저 그 순수 병신들만 모아둔 거구나. 저기.
じゃあそこは天使が集まる。
야, 적어도 얘네는 인터넷으로 세상을 배우진 않는데
行けば誰でも笑顔になる の。
여기 3명 vs 야차롤.
お話 で大劇をしたよね。
그냥 바로 전국 꺼내서
みんな今日は何 で
니마. 일단 핑크는 무조건 염색인데 저 나이에 핑크 색깔로 염색을 한다?
전지임.
정신병이 있을 수밖에 없어. 아, 근데 아까 봤을 때 엄마가 자연 핑크네.
그게 가능함?
몰라.
자연 핑크면 혹시 거기도 핑크색이냐?
니마.
退院できるかもって。
저 새끼 사회로 나가면 안 되는데?
어.
それでも私は絶対に忘れない。
마도카햄.
야, 레코드.
これは誰も知らない私たちの記録。